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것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김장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우리들병원 김포공항 천윤목 원장님 모시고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3편에서는 족저근막염의 증상엔 어떠한 증상이 있는지 그리고 통증을 조절하는 법 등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증상들 좀 살펴볼까요?
네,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보통 아침에 일어나셔서 침대에서 내려올 때 발을 땅바닥에 내디는 순간 악 하면서 아픔, 통증을 느낀다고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낮 시간에 일하시다가 중간에 뭐 의자 같은 데 앉으셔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일어나실 때 통증을 느낀다.
네.
그럴 때 발 내딛기가 너무 두렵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근데 좀 재미있는 것은 보통은 다른 부위들은 통증이 발생하게 되면 지속되잖아요.
네네.
근데 족저근막염 환자들은 그랬는데 그렇게 내디딛거나 아니면 처음 일어날 때 통증은 있었는데 좀 움직이다 보니까 통증이 사라져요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이런 통증의 패턴이 보통 족저근막염에 있어서 보통 저희가 경험하게 되는 양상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림을 보시면 제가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그 그림에 지금 하얀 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위가 있는데요.
네.
그 부위가 보통 저희들이 족저근막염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혹시 내가 족저근막염인가? 라고 생각이 되신 분들을 지금 그 그림에 나오는 그 흰색 부위를 손으로 한번 꽉 눌러 보십시오. 그때 통증이 발생되신다면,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통증의 패턴을 보신다면 약간 족저근막염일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주요 증상들 살펴봤는데, 그런데 앞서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이 아픈 경우가 많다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네. 네. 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렸듯이 족저근막염이라는 건 퇴행성 질환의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손상들이 가면서 조직들의 변화가 생기게 되거든요. 정상 조직은 유연하고 이렇게 잡아당기는 힘에 대해서 고무줄처럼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조직의 변화가 생기다 보니까 그런 능력들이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족저근막염 자체가 딱딱하게 조금 변하게 되거든요. 그럼 변하는 것까지는 이해됐는데 왜 아침에 일어날 때나 아니면 휴식을 취한 후에 일어날 때 더 아플까? 왜 그럴 것 같으세요?
그러게요. 안 움직이다가 움직이게 되니까.
예, 그것도 맞습니다. 근데 조금 더 저희 자세랑 연관돼서 생각해 보면 저희가 잘 때 이 발바닥에, 여기가 발바닥이고요, 여기가 발등이라고 했을 때 발등을 이렇게 잡아당기고 잘까요?
네. 네.
보통 이렇게 내리고 잘까요?
내리고.
내리고 자죠.
네.
저희가 휴식을 취할 때 의자에 앉아 있을 때 보통 발등을 이렇게 들어 올리기보다는 발등을 이렇게 내리고 자거든요.
네.
그 자세를 취하게 되면 족저근막염은 잡아당겨지는 상태가 아니라 수축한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수축 상태로 오래 있다가 발등이 이렇게 잡아당겨 위로 올라가는 상황이 되면 순간적으로 많은 범위가 잡아당겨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더 심한 통증들이 유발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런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통증을 줄이는 데 있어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체중을 줄이시는 것들이거든요.
아, 네네.
네. 특히 산모분이라든지 아니면 단기간에 체중 변화가 크셨던 분들에서 족저근막염이 생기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네.
설명드렸듯이 족저근막염은 발에 가해지는 스트레스 상황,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체중을 줄이시면 그런 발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증상 호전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한 적절한 신발을 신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가해지는 충격을 분산할 수 있는 신발이겠죠.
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젊으신 분들이나 그러니까 또 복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편한 신발을 신는 게 참 쉽지 않으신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지만 하이힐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저희들 플랫 슈즈라고 얘기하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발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는데 좋은 구조는 아닙니다.
네네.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신발, 약간 쿠션 기능이 있으면서도 발의 아치 부분을 잘 받쳐줄 수 있는 신발을 신는 것이 도움이 되겠고요.
네.
단순히 저희가 이제 집 밖에서만 신발을 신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집 안에서도 실내화라든지 아니면 슬리퍼라든지 이런 것들을 신어주면 집 안에서도 가해지는 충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네. 네.
그리고 또 신발에 껴서 신을 수 있는 보조 도구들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발 뒤꿈치에 끼는 힐 컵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걸 끼우시게 되면 뒤꿈치 쪽에 가해지는 충격 흡수에 도움이 되고 발 뒤꿈치를 살짝 높여줌으로 해서 그 족저근막에 가해지는 힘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네. 네. 네.
아니면 그런 신발을 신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3편 영상에서는 족저근막염의 주요 증상들 그리고 통증을 줄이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우리들 병원 김포공항의 천윤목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